오늘 이사야 61장 1절로 11절 말씀을 중심으로 메시아의 사역, 메시아의 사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700년 후 이사야가 이 말씀을 한 지 700년이 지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마태복음 누가복음 4장 14절로 21절에 예수님이 직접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사야가 예언했던 그 예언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라고 예수님이 직접 얘기하시는 말씀이 이 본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동안 우리가 이사야서 57장, 58장, 59장, 60장을 쭉 보면서 하나님은 지금 영적 무기력증, 영적 무감각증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깨우치고 그들을 고치시고 그들을 회복시키시는데 하나님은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는 거예요. 자, 어제 60장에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제 언제까지 영적 무감각, 영적 무기력에 빠져서 어둠 속에서 헤매겠냐고 말이에요. 자, 우리가 잘 아는 우울증이나 공황장애나 이게 다 뭐예요? 빛이 없다는 거잖아요. 마음에 빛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울증 환자들에게 밖에 나와서 햇빛을 보라는 거예요. 어둠 속에 있으면 빛이 없어요. 빛이 없으니까 기쁨이 없어요. 자, 오늘 메시아가 오셔서 어둠 속에 있는 자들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 최고의 축복이 7절, 10절에 써졌어요. 자, 7절 한번 읽을게요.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수치 대신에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분깃을 인하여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고토에서 배나 얻고 영영한 기쁨이 있으리라.
자, 영영한 기쁨이 있으리라. 지금까지 어둠 속에, 혼돈과 공허 속에, 흑암 속에 빠져서 영적 무기력. 자, 저는 이사야서를 이제 결론 부분으로 후반부 마지막으로 가면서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를 회복시키고 우리에게 다시 메시아 제사장 나라로 회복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근데 무기력증에 빠져가지고 무감각증에 빠져가지고 어떻게 회복되겠냐 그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일어나라는 거예요. 빛 가운데로 나아오라는 거예요. 빛의 사명을 감당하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메시아가 오시는 거고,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얻었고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사야 선지자가 메시아가 와야만 메시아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빛을 받을 수 있는데, 무감각증과 무기력증에 빠진 사람의 특징이 뭐예요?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고 가짜, 거짓 경건에 빠져서 기쁨도 없고 감사도 없고 말씀을 잃어버리고 말씀을 외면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그래서 그들은 결국 파멸에 죽음으로 가고 말았다. 이게 이사야서 아니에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메시아를 보내서 빛을 발하게 하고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한다. 자, 보세요. 6절 한번 읽어보세요. 6절. 우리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서 다시 어떻게 회복되기를 원하냐? 너희는 제사장 나라가 돼야 돼. 자, 6절 시작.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얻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열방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며.
예. 자, 제사장이 뭐 하는 거냐고요? 제사장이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을 대신해서 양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제단을 쌓는, 봉사하는 하나님의 종이 제사장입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셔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메시아를 전하는 제사장 나라, 제사장 민족으로 세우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명을, 그 직분을 망각하고 어둠 속에 헤매고 있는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자, 그래서 메시아는 1절 2절 볼게요. 1절 2절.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지금 예수님 얘기하는 거잖아요. 자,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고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신원의 날을 전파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희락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자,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사역이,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의 사역이, 그리스도의 사역이 세 가지인 것을 우리는 알아요. 자, 첫 번째 사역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구원의 복된 소식을 전하는, 슬픔과 어두움 속에 있는 자들에게 빛을 가르쳐주는, 빛을 전하는 선지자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 안에 예수님의 빛이 임하면 우리는 어두움에서 생명을 얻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4절에 그 안에, 예수 안에 생명이 있으니 그 생명이 곧 빛이라. 내 안에 빛이 있으면 사는 거예요. 빛이 없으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빛은 생명이에요. 예수 안에 생명이 있고 예수 안에 빛이 있는데 그 빛과 생명을 전하는 자가 선지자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면 이 빛을 전하는, 빛을 발하는, 생명을 살리는 선지자의 역할을, 선지자의 사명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요. 거기 보시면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마음이 상한 자가 어떤 자들이에요? 세상에서 찢기고 억울하게 당하고 또 밟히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최악의 상태에 있는 자들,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고 어둠 속에서 혼돈과 공허와 흑암 속에서 발버둥치는 저들을 대신해서 위로하고 저들에게 기쁨을 전하는, 희망을 주는, 위로하는, 이게 제사장의 직무 아니냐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에게 그 무거운 짐을, 그 상처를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얻는, 어둠 속에서 슬픔과 모든 불안, 초조, 염려, 걱정, 근심, 그 어둠에서 위로를 받는 제사장, 대제사장으로서 우리의 죄를 단번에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신 그 제사장의 사역. 그 다음에 세 번째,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며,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한다. 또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자, 마귀에게 갇힌 자, 죄로 포로된 자, 마귀의 포로, 죄에 갇힌 자, 어두움에 갇힌 자.
오늘 우리는 알고 지은 죄가 있고 모르고 지은 죄가 있어요. 뭣도 모르고 갔다가 포로된 사람도 있어요. 몰라서 모르고 갇힌 자도 있고 알면서 고의적으로 갇힌 자도 있어요. 여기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포로된 자, 갇힌 자, 이게 다 악한 영에게 속은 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가룟 유다는 눈 벌겋게 뜨고 예수님이 여러 번 경고를 했고, 자, 이 중에 한 사람이 배신한다. 또 그릇에 손을 댄 자가 나를 팔 것이다. 자, 그렇게까지 얘기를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내니까 내니까. 자, 오늘 우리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실 수밖에 없는 이유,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그가 찔리고 상하고 그가 십자가에서 일곱 마디를 남기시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를 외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냐고요. 우리는 끝까지 마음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지킨다는 것이 무엇이고 우리가 구원이 뭐냐 그 말이에요. 구원은 빛을 내 마음속에 모시는 것이고 빛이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이고. 봐봐요. 저는 오늘 여기 7절과 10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궁극적인 목적이 영영한 기쁨을 주시러 오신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있냐 그 말이야. 지극히 사소한, 지극히 적은 것으로 기쁨을 잃어버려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가지고 기쁨을 다 잃어버려요. 그리고 마음이 공허하고 혼돈하고 흑암에 빠져서 원망 불평, 감사해야 할 자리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어두움 속에 갇혀있는 마음을 지키지 못한 거. 그래서 기쁨이 없는 거예요. 이게 가짜 경건이고 가짜 믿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주는 기쁨은 세상이 주는 기쁨과 다르고 너희는 이 기쁨을 간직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자 10절 한번 또 읽어볼게요. 10절 10절 시작.
내가 여호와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으로 내게 입히시며 의의 겉옷으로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니라.
자, 내가 여호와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으로 내게 입히시며, 구원의 옷을 입히시고 의의 겉옷으로 내게 더하셨으니 내 안에 기쁨이 즐거움이 가득하다. 구원이 뭐냐고요? 구원은 내 마음속에 빛이 있는 거예요. 빛이 없으면 구원이 사라져버려요. 구원이 없어져요. 그래서 창세기 1장 3절, 요한복음 1장 4절, 하나님은 세상에 빛이 있으라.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그 생명이 빛이라. 예수님은 빛으로 이 땅에 오신 거라고요. 그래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너희 안에, 너희에게 빛이 임하셨느니라. 자, 오늘 우리는 이 빛, 진리의 빛, 생명의 빛, 사랑의 빛, 말씀의 빛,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내 마음 안에 있는 것, 이것 자체가 구원이란 말이에요.
이 구원을 우리는 오늘 또 마음껏 빛이 사라지는 순간 기쁨도 사라지고 감사도 사라지고 내 마음이 어두움으로 가득 차버린다. 자, 우리가 이번 추수감사절에 뭘 감사할 거냐? 감사해야 할 내용이 뭐예요? 감사해야 할 조건이 뭐예요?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빛이, 생명의 빛이, 진리의 빛이, 말씀의 빛이, 하나님의 사랑의 빛이 내 안에 가득하고 그 빛의 인도를 받으며 그 빛을 따라서 오늘 하루를 살게 된 것을 감사해야 돼요. 자, 말씀을 정리할게요. 우리는 영적 무기력증에 빠지면 안 돼요. 영적 무기력증에, 무감각증에 빠지면 우리는 어찌하여 하나님 나를 버려두시나이까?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하고 헌신하고 충성하는데 어찌하여 나의 마음속에는 기쁨이 없고 감사가 없고 어둠에 빠져 있습니까? 라고 탄식하는 그들을 향하여 이사야 59장 1절에 내 손이 짧아서 구원치 못함도 아니요 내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함이 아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잖아요. 지금 하나님이 네 곁에 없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네 안에 안 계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빛이 어두워진 것도 아니고 너와 나 사이에 가로막힌 게 있다. 너와 나 사이에 생각이 다르다. 뜻이 다르다. 목적이 다르다. 표적이 다르다. 너는 자꾸 하나님을 향하여 저 신령한 것을 향하여 예수님을 향하여 달려오는 것이 아니라 자꾸 표적이 다르다. 오늘 우리는 우리 마음이 빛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예수님을 향하여 내 마음이 회복되기를 바래요.
내 마음이 주님을 향하는 순간 빛이 주님으로부터 빛이 비친단 말이에요. 그 빛의 인도를 받을 때 어둠은 물러가고 내 마음이 평강이, 기쁨이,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10절, 내가 여호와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으로 내게 입히시고 의의 겉옷으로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물로 단장함 같게 하셨습니다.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의와 찬송을 열방 앞에 발생하게 하시리라. 오늘 하나님 앞에 의와 공의와 정직과 진실이 살아나며 찬송과 감사와 기쁨이 회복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